와우, 여기 너무 멋져. 방금 소리 들었어? 분명 다친 거지? 엄마야, 도와줘. 우린 여기 갇혔나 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크리스티, 이거 좀 봐. 금고인가? 열쇠가 있겠지? 음, 금고의 열쇠는 어디서 찾지? 아하, 여기 무엇이 나올 거야. 와우, 크리스티. 그 상자에 열쇠 그림이 있어. 여기 열쇠가 분명히 있을 거야. 피비, 상자가 분홍색이야. 나처럼. 그럼 열쇠를 가져다가 우린 노력할 거야. 아무 문제 없길 바래. 음, 모래 같은 걸 내가 만지고 있는 부분을 살펴봐야겠어. 엄마야, 피비, 이건 벌레야. 안 돼. 이런 걸 어떻게 만져. 너무 가증스러운 일이야. 더 이상 손을 넣고 싶지 않아. 거기 무엇이 있는지 봤어? 애벌레라고. 끔찍해. 우리의 자유를 위해 그래도 노력해볼게. 어디 있을까? 오, 찾았다. 빨리 금고를 열고 여기서 나가자. 자, 한번 열어볼까? 내부엔 무엇이 있을까? 엄마야? 케이크? 정말이야? 열쇠는 없어. 적어도 맛은 있겠지? 음, 그래도 맛은 있네. 아하, 여기 상자가 하나 더 나타났어. 이번엔 파란색이야. 크리스티 봤어? 오, 좋아. 이번엔 내 차례인가 봐. 여기 더 이상 애벌레는 있질 않기 바래. 너무 무서워. 오, 근데 뭔가 이상한걸? 공인가? 뭔가 빠질 것 같아. 아, 이건 오르비자 공인가? 휴, 다행이야. 근데 열쇠가 어딨지? 오, 찾았어. 파란색 금고를 열어볼게. 분명 안에 열쇠가 있을 거야. 오, 이게 뭐지? 음, 파란색 가루가 부어졌어. 후, 나 이제 완전 더러워졌잖아. 왜 웃어? 너도 하늘색이 되고 싶니? 너에게 딱이야. 아니, 난 핑크색만 좋아해. 아하, 봐. 상자가 다시 나왔어. 이건 분홍색이니까 내가 해볼게. 분명 열쇠를 구할 거야. 뭔가 이상한데? 엄마야? 이건 닭발이야. 너무 역겨워. 어우, 원하고 한 건 아니야. 피비, 열쇠를 꺼내볼게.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영원히 갇혀있을 거야. 우리를 구해야 돼. 여기 열쇠를 찾았어, 피비. 분홍색 열쇠가 있으니 분홍색 금고를 열어볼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볼까? 오, 안 돼. 이게 뭐야? 무슨 혐오스러운 일이야. 난 거품으로 뒤덮였어. 휴. 크리스티, 이제 또 새 상자가 나타났어. 여기서 꺼내줄 차례야. 내 손이 너보다 행복하길 바래. 무엇을 꺼내볼까? 음, 뭔가 이상한걸? 대체 뭐야? 오, 너무 끈적끈적해. 안 돼, 페인트가 너무 많아. 이건 물감인가 봐. 끈적이는걸? 끔찍해. 여기 열쇠를 찾았어.
내가 이렇게 파란색 금고를 열어볼게. 왜 항상 우린 고통받는 걸까? 오, 줄인 것 같은데? 한번 당겨볼까? 오, 조금 더 세게. 이럴 수가. 하늘색은 너에게 매우 잘 어울려. 근데 왜 내가 고통받아야 해? 너 굉장히 웃겨 보이는구나? 요, 이제 분홍색 상자가 나타났어. 그렇다면 내 차례야. 크리스티, 난 엉망진창이 되었어. 끔찍해. 좋아, 열쇠를 찾아볼게. 아하, 무언가 젤리 같은 게 있는걸? 우린 힘을 합쳐야 해. 오, 찾았어. 무섭지 않아. 어서 열쇠를 찾아서 금고를 열어볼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오, 이건 장난감 같은데? 한번 놀아볼까? 오, 이럴 수가. 너무 악몽 같아. 피비, 괜찮아? 정신 차려. 오, 이제 또 새 상자가 나왔어. 내가 다 해결해줄게. 더 이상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아. 무엇이 있을까? 한번 확인해볼게. 음, 무언가 느낌이 이상한걸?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이건 젤리 눈알이야? 음, 맛있겠다. 무섭지 않아. 음, 굉장해. 빨리 열쇠를 찾아보자. 아, 여기 있는걸? 크리스티, 내가 해냈어. 지금 금고를 열어볼게. 날 기다리고 있는 건 무엇일까? 오, 엄마야? 크리스티, 나 기절할 것 같아. 너무 악몽이야. 피비 괜찮아? 어서 정신 차려. 일어나야 해. 오, 또 새 상자가 나왔는걸? 이제 확인해볼게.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지. 거기 무엇이 있을까? 흠, 뭔가 이상한걸? 확인해볼까? 와, 이건 핑크색 사탕이야. 좋아, 먹어도 되겠어. 너무 배가 고팠거든. 그릇에 사탕이 하나도 남지 않았으면 꼭 열쇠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음, 굉장히 맛있는걸? 최고야. 자, 어, 여기 열쇠가 있어. 찾았어. 피비, 내가 해냈어. 이제 금고를 열어볼게. 하지만 내 금고에서 조금 비켜줄래? 고마워. 자, 날 기다리고 있는 건 무엇일까? 와우, 아이스크림? 좋아, 먹어보자.
굉장한걸? 나도 조금만 주면 안 돼? 음, 너무 맛있는걸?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입은 닫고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가봐. 아, 이번엔 무엇이 있을까? 먹을 수 있는 거면 좋겠어. 이상한 것만 아니길 바래. 음, 전혀 무섭진 않지만 느낌이 이상한걸? 열쇠를 빨리 찾아야지. 오, 찾았어. 너무 빨리 찾았는걸? 이미 열쇠를 찾는데 전문가야. 금고를 열어볼게. 무엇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와, 이건 콜라야. 근데 파란색인걸? 마셔볼까? 너도 원해? 하지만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모든 것은 나를 위한 거니까. 크리스티, 묻지도 마. 너도 아이스크림을 나눠주지 않았잖아. 그 상자가 또 나타났어. 마지막 금고 열쇠를 찾을 거야. 지금 얻으려고 노력해볼게. 음, 이건 뭐지? 부드럽고 끈적끈적한 귀가 있어. 조각을 찢어볼까? 거대한 곰돌이 머리야. 이상해. 열쇠는 어디 있을까? 음, 난 찾아냈어. 짜잔! 피비, 내가 우리를 위한 마지막 단서를 찾아낼 수 있어. 와우! 열쇠가 있어. 우린 여기서 나갈 수 있다는 뜻이지. 빨리 문을 열어보자. 우와, 너무 예뻐. 우리가 해냈어. 어서 나가자. 상자를 열고 우린 자유를 얻을 거야. 열쇠가 맞을까? 만세, 우린 해냈어. 드디어 자유야. 친구들, 어서 뚜껑을 열어볼까? 줄리는 수박이 나왔어. 아주 맛있을 거야. 미아는 무엇이 있니? 이건 빨간 고추야. 운이 좋지 않구나. 처음엔 미아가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녀는 맛없는 것이 나왔으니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금 먹어볼게. 음, 끔찍해. 난 더 이상 못 먹겠어. 알겠어. 좋아. 챌린지에서는 모두 먹어야 되니까. 너무 끔찍해. 뭐? 이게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난 모두 타고 있어. 불을 견딜 수 없어. 오, 손! 안 돼. 내 와플이 모두 타버렸잖아. 이런 수박으로 어떻게 좀 해봐.
Okay.
조금 괜찮아졌어. 너 어때? 난 타버린 와플이 있지만 먹어볼게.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우리에게 무엇이 있니? 아하, 미아는 케이크야. 굉장해. 아마 이 둥근 블루베리는 줄리에게 맞아. 미아, 규칙대로 해야지.
음.
그녀에게 줘야 해. 넌 욕심쟁이가 아니잖아.
Okay.
삼각형인 케이크 조각이 나왔어. 그럼 줄리에게 주는 거야. 조금 조심 좀 할 수 없어. 끝이야. 넌 지금 받을 수 있어. 잠시만, 챌린지에서는 싸우지 마. 미아, 너의 케이크를 먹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자. 간단하지. 아주 맛있을 거야. 음, 이렇게 맛있다니 몰랐어. 굉장한걸?
난 미아의 개걸스러움도 놀라지 않아. 어서 접시를 열어봐. 무엇이 있니? 아, 이건 피자잖아. 멋져. 마음껏 먹어보자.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지. 난 즐겁게 먹을 거야. 아주 좋아.
음.
잠시만, 삼각형 조각이 보이니? 그렇다면 이건 내 거지. 음, 아주 맛있는걸? 냄새가 아주 좋아. 줄리 미안해. 그렇지만 삼각형은 내 거야. 규칙은 따라야지. 난 아주 맛있는 걸 먹고 있어. 모두 피자가 내 거야. 줄리, 놔줘. 너 모든 피자를 먹게 놔둘 것 같니? 주지 않을 거야. 어, 안 돼. 난 엉망이 되었어. 하지만 내가 먹을 거야. 너희 무엇을 만든 거야? 피자 냄새가 날 거야. 그럼 내가 열어볼게. 아하, 이건 라면이잖아. 굉장한걸. 줄리 미안해. 힘을 조금 계산 못했나 봐. 오, 안 돼. 내 라면이 깨트려버렸어. 하지만 이건 먹을 순 있지. 일단 열어볼게. 오, 이럴 수가. 라면 파도가 너희를 강타했어. 줄리가 내 라면을 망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우린 라면으로 뒤덮였어. 뭐 좋아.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내가 먼저 열어봐도 돼? 아주 좋아. 오, 이건 사각형 초코가 있어. 굉장해.
음.
지금 조각조각 나와서 먹어볼게. 아주 좋아. 너 이것 좀 평가해줘. 아하, 장난이야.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음, 정말 맛있는걸? 미아, 계속해도 돼. 아주 좋아. 아, 나에게 냄새난 치즈가 있어. 너무 끔찍한걸? 왜 이렇게 역겨운 것이 나온 거야? 어떻게 먹어야 해? 냄새가 나잖아. 심지어 쓰레기 더미에서도 이런 냄새는 나지 않을 거야. 먹어볼까? 으, 역겨워. 안 돼, 티나. 이걸 왜 나에게 먹이는 거야? 지금 입안이 불타고 있어. 이제 내가 접시를 열 차례야. 내가 찾아볼까? 이건 프링글스 칩이야. 너무 멋져. 뭐? 너에게 달라고? 안 돼, 안 돼. 넌 칩을 주도록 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줄리, 매운 칩 평가 좀 해줄래? 여기 좀 봐. 줄리, 너 이거 매운 건데 알고 있었어? 이거 이제 좀 괜찮지? 너 날 속였구나. 이건 매운맛이 아니잖아. 나에게 줘. 내가 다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어서 통을 비워야겠다. 음, 넌 내 감자칩 더미를 모두 깨트렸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나에게 다른 아이디어가 있어. 원으로 뿌려볼게. 굉장한 작품으로 밝혀졌어.
너무 맛있어서 못 먹겠지만 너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Are you ready?
준비됐어? 그렇다면 열어보자. 줄리, 스키틀즈가 주어졌구나. 티나는 후바후바 검이야. 미아는 당근이네. 티나부터 시작해보자. 이건 정말 굉장해. 공유하지 않을 거야.
Oh.
이건 나만을 위한 거니까. 음, 음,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먹는 모습에 매우 놀랬나봐. 그렇다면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볼게. 모든 껌의 포장지를 제거해볼게. 손을 조금 움직이면 종이 조각으로 바꿀 수 있지. 멋지지? 내 색종이를 날리지 마. 테이블 위에서 아름답게 반짝여. 나에게 껌이 있어.
Hmm.
그럼 어서 먹어야지. 자, 다 잡았어. 이제 거품을 불어볼게. 오, 안 되네. 왜 웃고 있는 거야? 뭐 괜찮아. 다시 시도해볼게. 뭐 작동하지 않아. 그래도 웃지는 마. 그래, 모든 것이 확실해졌어. 당장 큰 비눗방울을 터뜨려서 멀리 날아가게 할 거야.
Oh.
잠시만, 조금 남았어. 어우, 안 돼. 자, 이제 그만 웃고 줄리가 스키틀즈를 맛볼 시간이야.
Okay.
자, 포장지 끝부분을 잘라서 사탕을 먹어볼게. 난 스키틀즈가 너무 좋아. 둥근 음식이니까 괜찮아. 굉장히 맛있고 예뻐. 아주 훌륭한걸? 난 이 간식을 모두 먹을 거야. 난 끝이야. 굉장히 웃기구나. 이걸로 미아, 너도 먹고 싶어? 티나, 너도? 뭐 이렇게 많이? 하지만 주지 않을 거야. 우와, 굉장히 맛있는걸? 입안 가득 과자를 담았어. 아니, 잠시만, 무언가 나오고 있어. 오, 줄리. 친구들이 사탕으로 뒤덮였네. 나눠줬다고 생각해. 마음에 들어. 어서 먹어볼까? 오, 줄리는 사악한 계획을 알아냈어. 자, 누가 남았어? 미아? 어서. 당근이 널 기다리고 있어. 당근 좋아하니? 넌 우리의 토끼가 될 거야. 넌 토끼야. 지금 먹어볼게. 그다지 나쁘진 않아. 하지만 마음에 들어. 아주 괜찮았어. 어라, 나 무언가 이상한걸? 기분이 이상해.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나 도와줘. 당근에 매혹되었어. 난 널 잡아먹을 거야. 뭐, 놀랐어? 장난이었어. 오, 내가 좋아하는 스키틀즈야. 왜 카드가 있는 거야? 어떤 속도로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자. 보통 속도야. 느린 속도? 난 빨리 먹어야 해. 멋져. 사탕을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쉬지 않고 먹는 거야.
어, 이런.
난 서두를 수 없어.
나 무언가 재미난 걸 생각해냈어. 물론 스키틀즈를 빠르게 먹으면 재미있지. 하지만 아름답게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사탕을 색상별로 배열할 수 있어. 그 다음은 빨대가 필요해. 난 모든 것을 빨아들일 수 있지. 그리고 혀가 색으로 물들었어. 이제 녹색으로 만들 거야. 이제 두 가지 색이 더 남았어. 아주 매우 재밌는 것 같아. 아주 예뻐. 게다가 사탕의 색깔이 많을수록 혀는 더 많은 색깔이 있어. 티나, 왜 있는 거야? 이제 먹을 시간이야. 내가 사탕을 먹어볼게. 하지만 난 배울 거야. 아니, 그럴 수 없어. 그럼 내가 널 도와줄게. 입을 열면 내가 던져줄게. 아주 좋은 생각이야. 받아.
왜 그렇게 서두르는 거야? 사탕의 맛을 즐길 시간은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먹어야지.
티나, 사탕이 끝났어. 이제 무엇이 있어? 나에게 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오스카르는 젠틀맨이니까 우리에게 줄 거야. 우리가 이걸 다 먹어버리는 거야.
뭐, 잠시만.
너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야. 난 이걸 다 먹어버릴 거라고.
뭐, 벌써? 내 코앞에서 어떻게 훔쳐갈 수가 있어. 빨대를 잘라버려야지. 그렇지, 이제 내가 먹어볼까? 사탕을 말이야. 오, 이런 이런, 벌써 다 먹어버렸구나. 만세, 누텔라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난 이번엔 느리게.
난 빠르게.
보통 속도는 나에게 딱 맞지. 자, 시작해볼까? 아하, 티나는 이미 시작했어. 오래 걸릴 거야.
뭐, 내가 먹어볼게. 오, 이 바보 같은 병이 어째서 필름으로 덮여있는 거야? 그렇지. 난 손가락이 있잖아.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손가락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는 거야. 티나, 도와줘. 자, 먹어볼까? 고마워. 이제 내가 먹을 수 있어. 가장 편한 건 누텔라를 손으로 먹는 거야.
자, 한 손가락에 조금 아주 작게 묻어있지. 그렇다면 손 전체를 사용해볼까? 훨씬 더 빨리 먹을 수 있을 거야. 음, 그렇지. 손은 원래 두 개야. 누텔라를 가장 빨리 먹을 수 있지.
음, 어서 먹어보고 싶은걸.
그래, 널 이해해.
으, 끔찍해. 오스카르, 너 왜 그렇게 끔찍하게 먹니?
왜, 무슨 일이야? 난 벌써 다 먹었어.
그렇다면 내가 시작해볼게. 어라? 오스, 오스카르 들어봐. 숟가락이 있어? 내가 먹는 방법을 가르쳐줄게. 손을 더럽히지 않고 누텔라는 이렇게 먹어. 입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 준비됐어. 굉장히 맛있어. 큰 캔이 있어서 다행이야.
나도 누텔라를 더 먹고 싶어. 그렇지. 난 줄리의 초콜릿 스프레드를 입안에 넣을 수 있는 특별한 장치를 가지고 있어. 굉장한걸.
이상하네. 누텔라가 왜 안 나와? 병이 거의 비었어. 남아있지 않아. 오스카르, 설마 너야?
아니.
이상하네. 뭔가 신기해.
오, 나 배가 불러.
음, 또 아무것도 없어? 오스카르, 너 왜 그래? 너의 얼굴에 초콜릿이 있어. 그렇다면 너구나. 그렇지. 그렇다면 거절할 수 없게 만들어주겠어.
또 있어? 아니, 난 거절할 수 없지. 어, 음, 음. 아주 맛있어. 어, 이런, 이런, 왜 이렇게 매운 거야? 도와줘. 나 타들어가. 너무 매워.
다른 사람의 초콜릿을 훔치는 건 나쁜 거야. 아하하. 그럼 내가 구해줄게. 당연히 우유를 준비했어. 자, 여기.
오, 그렇지. 훨씬 괜찮아졌어. 줄리, 고마워. 오, 누텔라도 당연히. 티나, 너 아직도 못 먹었어? 우리를 그만 쳐다보고 누텔라를 어서 먹으라고.
그렇지.
난 기다릴 수 없어. 어서 빨리 해.
고마워.
Uh, thank you.
이건 불가능해. 더 빨리 할 수 없어. 자, 내가 도와줄게. 자, 서둘러, 서둘러.
난 빨리는 못해. 누텔라를 먹어볼 시간이야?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한다니.
어서 어서 서둘러.
오스카르, 그녀는 그렇게 못 먹어.
왜 앉아있어야 하는 거야? 저리 가. 우리 저리로 가보자.
음, 맛있구나.
디나, 아직까지도 먹고 있어. 줄리, 이리 와봐. 그녀가 아직도 먹고 있어.
음, 그렇구나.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오스카르, 우리가 떠난 것은 헛되지 않았어. 하이파이브. 평생 앉아있을 순 없었지. 친구들, 너희가 다시 와서 굉장히 기뻐. 우리도 그래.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이스크림을 거부하지 않을 거야. 어서 카드를 주세요.
난 보통 속도야.
난 빨리 먹어치울 거야.
어, 안 돼. 천천히 오래 먹어야 해. 말도 안 돼.
하하, 너희는 운이 좋지 않구나. 난 빠르게 먹을 수 있어.
질투하는 걸 알길 바래.
줄리, 서둘러. 나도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다고.
에이, 숟가락이 어디 갔지?
기다리다가 지치겠어. 내가 먹을게. 그녀는 내가 아이스크림 만드는 걸 도와줄 거야. 자, 일반 아이스크림 캔디처럼 생겼어. 드디어 내가 먹을 수 있다니.
음, 맛있어 보여. 근데 왜 흔들리는 거지?
모두 괜찮아. 무언가 언 거 같아.
오, 오스카르, 너 얼어버렸구나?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렇게 버너로. 자, 드라이기가 필요할 것 같아. 자, 어서 다시 돌아와.
오, 고마워. 너가 없었다면 영원히 얼음 조각으로 남았을 거야. 줄리, 버너라니 날 태워버리고 싶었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시간을 보내.
나도 즐길 수 있겠어. 클래식 호른을 만들 거야. 이렇게 하려면 아이스크림 볼을 와플콘에 넣어야 해. 아주 맛있어 보여.
오, 굉장히 예쁜걸?
이거 좀 봐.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콘이야. 오스카르, 꿈도 꾸지 마. 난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너가 기분이 나쁠지라도 말이야. 난 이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야. 자, 더 커졌어. 이제 끝이야.
아주 굉장히 맛있는걸?
이런, 모두 떨어지겠어.
음, 이건 굉장해. 이런! 안 돼, 떨어지겠어. 도와줘.
오, 나한테 주는 게 좋았을 거야. 진아, 너의 얼굴 좀 봐. 아이스크림이 다 묻어버렸어. 정말 바보 같아.
아니, 웃기지 않아.
하하. 줄리, 이제 너의 차례야.
내 아이스크림은 이미 다 녹아버렸어.
Oh my.
방법은 마시는 거야. 자.
Oh no!
아니, 아니.
모든 것이 쏟아질 거야. 오, 이럴 수가.
왜? 이건 내 아이스크림이야. 너무 먹고 싶어. 아주 마음에 들어.
오, 그렇다면 널 스머프라고 부를 거야.